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현장의 상황을 바로 전해드리는 현장중계 어쩐다티비 필피디가 진행하고 있죠. 자, 오늘은 어디로 왔냐? 바로 홍천에 왔습니다. 홍천에. 홍천. 홍천 하면 여러분들 뭐 생각나세요? 음, 무궁화? 비발디파크? 여하튼 홍천에 왔는데요. 자, 여기는 홍천의 여기 둔치입니다. 자, 봐보시겠어요? 자, 네, 선원분이 오셨어요. 예. 자, 예, 홍천강입니다. 여기 쭉 흐르는 게 홍천강입니다. 이렇게 쫙 홍천강. 여기에 지금 강원도의 산나물들이 다 모여있는 홍천. 네, 선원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축제가, 산나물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쭉 이렇게 있죠. 홍천의 산나물들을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 이야, 야, 홍천 찐빵도 있어요. 홍천 찐빵도 있고, 도시재생에 관련돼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 야, 싱싱한 예, 산나물. 자, 역시 곰취가 많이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일반 렌즈로 바꿔볼까요? 음, 곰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싱싱한 곰취. 야, 산마늘도 있네. 예, 무송연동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음, 잔대. 오, 민들레. 민들레도 이렇게 있고, 저렇게, 예, 담고 계시네요. 자, 자, 각각의 농장에서 이렇게 쭉 갖고 있어요. 국화꽃도 있고, 취나물도 있고, 눈개승마. 예, 눈개승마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요. 저게 원래 그 개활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심어서 땅심을 좋게 했던 게 이제 눈개승마인데, 그 눈개승마가 이제 몸에 좋다고 그래서 많이 좀 채취를 해서, 이거 진짜 맛있는데 눈개승마. 음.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쫙, 예, 그러니까 이렇게 딱 있어요. 예. 그죠? 야, 저기 막 담아주네. 막 퍼져. 키로에 막. 자, 보시면, 자, 여기는 막 퍼서 주네. 예. 퍼서 줍니다. 키로에, 어, 그죠?
자연산 참두릅.
막 키로에 팔아서 팔아.
네, 집밥표현님 오셨어요. 집밥표현님이 좋아할 만한 축제예요. 네, 이렇게 산나물 축제 이렇게 딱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각각의 농장에서 요거, 요게 뭐죠?
엄나무순이.
엄나무순이랍니다. 엄나무순.
개두릅이요.
개두릅. 더덕도 있고. 야, 떡매 체험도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떡매 체험. 이렇게 떡매 체험을 쫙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토존도 이렇게 있습니다. 포토존도. 네, 김순영 쌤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뭐 귀농귀촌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귀농귀촌 홍보관도 이렇게 쫙 있습니다. 홍천에서 나오는 이 너분의 와인이 참 좋은 와인인데 홍천에서 이게 나오는 와인들이거든요. 너분의 와인도 참 괜찮은 와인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그 막걸리들 있지 않습니까? 요것도 좋은 술이죠. 홍천에서 나오는. 그리고 양구 못지않게 홍천에서도 이렇게 사과가 나옵니다. 어, 사과도 좋아요. 우리 피터 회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야, 쭉 이렇게 시식 코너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오미자라도 이런 것들도 한번 쫙 드셔보시고 오셔서. 네, 네, 알찌매님 오셨습니다. 야, 태양초고추장도, 태양초고추 더덕, 음, 더덕이 이렇게 쫙 있어요. 대부분 곰취, 눈개승마가 많네요. 명이도 있고, 명이도 이렇게 쫙 있어요. 제가 이제 명이나물 좋아하거든요. 어, 명이 갈 때 이제 명이나물 좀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물취 한 박스. 원래 이제 산마늘 하면은 울릉도가 최고죠. 그죠? 그래서 울릉도 종으로 이렇게 있네요.
울릉도 거는 마늘향이 좀 덜하고요.
예.
오대종은 마늘, 산마늘로 마늘향이 굉장히 강해.
아,
요, 요게 오대종 이쪽, 이쪽 거고요. 요거는 울릉도종.
에, 오대종이 더 나아요, 그러면?
마늘향으로 보면
어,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게 이거는 최소한 육백오십 고지 이상 되는 데서만 재배가 가능해요.
예. 어,
요거는 안 그렇고.
오, 이게 더 맛,
어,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나중에 나온 거죠. 이거는 오리지널 산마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요거는 오- 울릉도종이고, 이거는 오대종이고.
아, 여기서는
장, 이거는 제가
이게, 이게 더 마늘향이 강하네?
엄청 강하죠. 장아찌 해놨을 때 전혀 맛이 틀리죠.
음, 가격은 어떻게 돼요?
요거는 이만 원이고 요건 만 오천 원.
이건 만 오천 원, 이만 원.
예.
이거 맛있다.
오,
근데 이거는 여기서도 잘 자라요?
음. 아, 근데 이거 절임용인데 쌈 싸 먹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더, 더 보세요.
어, 그거 좀 강하지 않을까?
아니요. 왜, 왜냐면 고기 드실 때 마늘이랑 겸해서 드시잖아요.
어.
그냥 이것만 드시면 돼요.
해놔 일라.
아, 그렇구나.
예.
예, 알겠습니다. 오, 달라. 음. 아, 그래서 명이나물인 거예요? 알짜면은? 오. 음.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분재도 이렇게 딱, 작약 분재들이 이렇게 쫙. 아, 그렇군요. 먹고 살기 힘들 때 명을 이어줬다 해서 명, 어, 우리 알짜매님, 어, 최고야, 최고. 야, 그거 처음 알았어요. 저는 그냥 이제 산마늘 종 이렇게 조금만 알고 있었는데, 어, 돌나물, 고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오, 산나물들, 음, 산나물들이 이렇게 쫙 볼 수가 있어요. 고추냉이, 야, 그죠? 아, 그래요, 순영쌤? 싹쓸이 각이야? 어. 야, 이렇게 각각의 산나물들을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화분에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쫙 보실 수 있는, 어, 것도 계시, 있습니다. 오, 좋다. 이렇게 한번 걸어서 한번 찍어 볼까요? 어. 야, 냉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넘어가, 얘가. 냉이. 오, 잠깐만요. 포커스가, 어, 자동으로 돼 있나? 어, 자동으로 돼 있네요. 보면은 요게 미나리 냉이래요. 꽃 이쁘다. 그죠? 여러분들 이게 이제 두릅이에요. 두릅. 두릅도 이렇게 달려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두릅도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 두릅.
그리고 이제 각각의 분재들을 이렇게 쫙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예쁜 철쭉, 철쭉 분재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딱 앞에서는 이제 무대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반대편으로 한번 가봅시다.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휴식 코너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자, 저렇게 요곳에서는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오면 놀 수 있는 이렇게 체험 공방도 이렇게 있네요. 이거 체험 공방인가요?
아니요. 그냥 요거 저희 홍천군 관련해서 거거든요.
어, 아, 아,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도 주시네요. 자, 네, 이게, 야, 이게 이제 장뇌삼. 음, 어이구야, 야, 야. 이, 잠깐만요. 자, 내릴게요. 장뇌삼. 음, 장뇌삼 이렇게 쫙 이렇게 있습니다. 유리에 반사돼서, 어, 장뇌삼 이렇게, 오, 심어져 있어. 음. 자, 역시 저 마찬가지로 이렇게 산나물들이 우리 마태형님, 네, 그렇습니다. 홍천에서 하고 있는 축제예요. 이렇게. 이야. 네, 영월고추 뱃말농원님. 여기도 역시 명이나물. 아까하고는 좀 가격대가, 각 농원마다 가격대가 달라요. 여기는 칠천 원. 오천 원? 오, 아까 그 박스가 커서 그랬구나. 자, 와, 여기는 막 퍼서줘. 야, 이렇게 막 퍼서줘. 대단합니다. 오, 막 퍼서줘. 키로 달아가지고 퍼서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진짜지 뭐. 안 그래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농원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농원들이 이렇게 직접 자기들이 가지고 온 거. 한선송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어린이 이렇게 블럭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쭉 오시면 좋아요. 영월고추 배멀로님, 오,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도 역시 대부분 보면 눈개승마, 어수리, 명이나물. 이게 한 묶음에 삼천 원인 거죠, 이게?
네, 한 묶음에 삼천 원이에요.
어, 한 묶음에 삼천 원.
삼천 원, 네 가지 사면 사만 원이, 만 원이에요.
어,
네, 네 개, 네 개 하시면은 만 원에 드려요.
아, 만 원에?
네, 만 원이에요. 그거는 삼립국화예요.
어, 어,
저기. 한번 맛보, 맛을 보세요. 네, 네. <laughs> 네.
국화래요, 국화.
이렇게 묶어서 파네. 네. 그리고 네 가지 하시면 만 원에 드려요.
국화. 야, 국화 맛있다.
네. 나물로도 엄청 맛있어요.
음.
모르셔서 그러는데. <laughs>
국화를 먹는다고 처음 알았어요. <laughs>
아, 국화는 아니고요.
음.
이게 그 저기 어, 인삼 그 뭐지? 그 저기를 닮았다 그래서 삼잎국화예요.
음.
삼 인삼.
아, 삼, 삼잎 국화. 인삼 닮았다고 그래서?
네, 네, 네. 예, 인삼 잎을 닮았다 그래가지고요.
아, 그렇구나.
그 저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얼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나와요. 예, 나와요. 이게 삼잎국화라, 아, 인삼을 닮아서?
네, 이파리가.
이파리가 인삼을 닮아서?
네, 인삼을 닮았잖아요. 그래서 삼잎국화.
어, 그렇구나.
예, 예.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어수리는 향기가 엄청 좋거든요.
이게 어수리예요?
네, 어수리. 임금님 밥상에 올라갔다는.
아, 이게 임금님 밥상에 올라갔던 어수리.
네, 올라갔다는 나물이에요. 네, 네.
오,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네, 네, 그러세요.
야, 이게 어수리랍니다, 여러분. 어수리.
네, 요거는 이거를 요거를 드셔야 제맛이에요.
음. 아, 아, 줄기.
네, 줄기.
줄기를 먹어야 제맛이랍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다 맛있어. 야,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없는 게 없습니다. 음, 이제 오대산 명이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 이거 좋네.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 좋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쭉, 음, 이게 장아찌도 이렇게 팔아요. 장아찌.
네, 두릅이에요.
두릅 장아찌랍니다. 음, 육천 원?
육천 원에
오, 야, 이 두릅 이런 게 육천 원이래, 육천 원.
두릅은 만 원이에요.
아, 두릅은 만 원이고? 어, 그러면 눈개승마 이런 거? 야, 요게 오천 원, 육천 원. 두릅은 만 원.
음. 이렇게 각각의 자기들의 그 농원들에서 쭉 나와서 어, 직접 판매를 하는 거니까, 어, 여기가 이제 홍천강 톨게이트, 아, 홍천 톨게이트를 지나서 쭉 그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언제까지다? 일요일까지만 운영을 하는 거니까, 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몸에 좋은 산나물, 예, 이렇게 많이 사가시면 좋겠다. 욕심내서 많이 사가실 필요는 없어. 음, 왜냐하면 산나물은 금방 취하고, 뭐야, 이렇게 시들시들해지거든요. 이렇게 산나물 모종 심기, 아이들하고 같이 모종 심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까요? 야, 아까 그 씹어 먹었잖아요. 그 향이 지금까지 있어. 자, 쭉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자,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음. 자, 여기 앉아볼까요? 야, 지금 열세 분 와 계시는데, 아, 이제 강원도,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볼게요. 에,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다 보이시지. 자, 이렇게 어둡잖아요. 어두우면 여기 프리즘 라이브 같은 경우는 카메라 프로에 들어가시면 노출을 갖다가 이렇게, 에, 에, 해주시면 돼요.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역광을 줄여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산나물 축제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어, 아까 그 해발 육백오십 미터? 그 명이나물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 저, 어, 큰 누님 필요해? 어? <laughs> 어, 들어와님, 오, 야, 큰 누님 필요해? 어, 한 박스 사다 드릴게. 산이 향이 좋네, 그게. 가만히 있어봐. 일라모녀 아니야. 여섯 박스 사야 돼? 여섯 박스에다가, 아, 그죠? 여섯 박스를 사가지고, 어, 가겠습니다. 일라모녀 아니야. <laughs> 여섯 박스. 아, 꽤 돼, 그것도. 자, 그 홍천에는 아, 누나 필요 없어? 어, 그러면은 어, 일라모죠. 어, 그러면 다섯 박스, 어, 다섯 박스 사가는 걸로, 명이나물 다섯 박스 사가는 걸로, 어, 그렇게 할게요. 아까 그게 맛있더라고. 마늘 향이 진해. 그래서 그렇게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천에는 홍천에는 자 보세요. 에, 칠월이 되면은 찰옥수수 축제가 있어요. 찰옥수수 축제. 그리고 팔월이 되면은 맥주 축제가 있어요. 일 년 내내. 그리고 십이월이나 일월 정도 되면 에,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그 홍천강 꽁꽁 축제라 해가지고, 자, 어떻게 되냐면은 요 홍천강물을 얼려요. 그래서 송어잡이 행사를 합니다. 송어잡이 행사를. 자, 요게 이제 홍천강이거든요. 음, 홍천강 이렇게 쫙 있죠. 홍천강이 이렇게 쫙 있어요. 여기를 이제 얼립니다. 그래서 십이월 되면은 홍천강 꽁꽁 축제를 하게 돼요. 작년에는, 올해 작년에는 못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돼 있다. 나 이숙희님 들어오셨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이렇게 홍천강 축제 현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 서울에서도 가깝고 어, 그런 곳이니까 그 여러분들 꼭 한번 이번 오월 팔일까지니까 부모님 모시고 이쪽 한번 쭉, 홍천 하면은 홍천에 비발디 파크 있죠. 그 다음 홍천은 무궁화의 고장입니다. 무궁화의 고장. 그래서 우리나라 무궁화를 갖다가 널리 삼천리 방방곡곡에 퍼친 분이 남궁옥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자, 그분을 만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국에서 남북으로 이렇게 가장 긴 도, 마을이 홍천입니다. 상당히 홍천이 에, 애국의 도시라고 그러죠. 무궁화의 도시, 애국의 도시. 그러니까 아, 홍천은 홍천에서 저쪽에서 북에서 남으로 가는데도 홍천 군내에서도 한 시간 이상 걸려요. 그리고 팔봉산 휴양지, 휴양지도 있고. 어, 그리고, 아, 그렇습니까? 태훈 씨, 아, 이애란 가수의 고향이에요. 홍천하면 또 가수 중에 누가 유명하냐? 금잔디 유명해. 금잔디님의 고향이 또 홍천이에요. 그, 예.
자, 그렇듯이 그 홍천 하면은 육 년근 인삼 오셔가지고 뭐 그런 것들 쭉 보시고 또 사가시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번에 어, 부모님 모시고 비발디 파크에 오실 일이 있다 그러면 여기 홍천강 둔치거든요. 여기 오셔가지고 산나물 축제 한번 여러분들 꼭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고 잠깐, 아이고야, 우리 마태양님, 어, 맞아 맞아, 우리 마태양님의 고향이 홍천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하튼 저는 이제 김영옥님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이만 방송을 줄이기로 하고요. 또 다음에 또 축제 현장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아, 이렇게 한 이십 분, 딱 이십 분 꾸며봤습니다. 싱싱한 산채나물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자, 홍천 산천어 축제장에서, 아, 뭐야, 홍천 산나물 축제장에서 어, 어쩐다티비 필피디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또 봬요. 다음에 바이바이. 아, 양구 곰치 축제도 오월 팔일까지 합니다. 양구 곰치 축제도. 자, 여러분들 바이바이.